산이 날 에워싸고 박목월. 산이 날 에워싸고 씨나 뿌리며 살아라 한다. 밭이나 갈며 살아라 한다. 어느 산자락에 집을 모아 아들 낳고 딸을 낳고 흙담 안팎에 호박 심고 뜰찔레처럼 살아라 한다. 쑥대밭처럼 살아라 한다. 산이 날 에워싸고 그믐달처럼 사위어지는 목숨 구름처럼 살아라 한다. 바람처럼 살아라 한다. 산이 날 에워싸고. 칠월의 어느 싱그러운 아침, 뒤뜰을 거닐며 새소리 바람소리에 맞춰 아름다운 시를 읊습니다.